오늘은 성은낚시터 왔습니다. 어제까지 비가 오고 오늘은 갠다고 했는데 많이 흐려져 있습니다. 바람도 많이 붑니다. 비가 와가지고 불교에 물이 고여 있습니다. 한 대여섯 명 앉아 있는 모양입니다. 여기하고 저기하고 한 이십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 차이 나거든요. 그래서 좀 밑에 앉으려 했는데 밑에 함석이 있어가지고 줄 끊어질까 싶어서 위에 앉았습니다. 위에 앉으니까 이게 엄청 높습니다. 한 일 미터나 돼 보입니다. <laughs> 아주 너무 높아서 좀 불편합니다. 안녕하십니까. 아, 오늘은 성은낚시터 왔습니다. 아, 어제까지 비가 와가지고 오늘도 낚시 못 오나 했는데 오늘 오후부터는 갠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일요일 저녁부터 월요일까지 비가 온다고 합니다. 아, 날씨가 아주 안 좋습니다. 이래 날씨가 안 좋은 날은 조과가 안 좋은데 성은에 오면 별로 재미를 못 보기 때문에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오래간만에 온 성은에서 오늘 한 일 박 이 일 낚시를 즐겨보겠습니다. 그럼 저와 같이 즐거운 낚시를 한번 해보시죠. 여덟 시 십오 분에 첫밥에 들어가겠습니다. <laughs> 여섯 시 반에 도착했습니다. 아, 오늘 날씨가 안 좋아갖고 될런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여기는 대가 길수록 수심이 얕습니다. 골이 있어가지고 십오 미터는 지금 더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시작입니다. 오늘도 뭐 성은 오면 목표가 열 마리죠. <laughs> 소박한 목표를 가지고 스타트합니다. 오늘은 어저께 온 비하고 날씨가 흐려져 있어갖고 입질이 좀 안 올 것 같습니다. 원래 활성도 좋을 때는 첫밥 딱 던져보면 벌써 이렇게 찌가 좀 움직인다든지 첫밥에 첫 수가 나온다든지 뭐 이런 게 있는데 지금은 그런 게 전혀 없으니까 오늘 좀 낚시가 좀 어려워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아홉 시 반입니다. 낚시한 지 거의 뭐 한 시간 반쯤 지나가는데 입질이 없습니다.
저수지 전체를 통틀어서 잡는 사람도 없습니다. 아, 오늘 활성도가 영 엉망인 것 같습니다. 이게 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어, 뭐, 할 수 있는 방법은 부지런히 밥질하는 것밖에 없습니다. 열 시 사십 분입니다. 아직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. 여기 수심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경사져서 좀 멀리 나갈수록 찌가 더 올라옵니다. 그리고 옆에 사공대? 사공대 피신 분이 두 마리 잡고 나머지는 잡는 사람이 없습니다. 이야, 이거 엊그저께만 해도 동신곡에서 서른두 마리 잡았는데 역시 성은은 그리 만만치 않습니다. 아이, 까딱 떠납니다. 낚시하기 불편하니까 이쪽으로 옮겨야겠습니다. 여기 밑에 함석이 있는데 그래도 뭐 감수하고 옮겨야겠습니다. 아, 진짜 너무하네. 지금 자리를 여기서 이리로 옮기고 있는데 좀 끌고 가는 것 같아요. 찌도 안 보이는데 한번 올려봐야겠습니다. 물었어. 아이씨, 이사하는데 물고 하면 어떡해. 야, 두 개 다 걸린 거 아니야? 두 개 다 물은 것 같은데? <laughs> 두 개가 다 물은 것 같은데? <laughs> 이사하고 있는데 물고 있어요. 어이, 자동방생 됐다. 아이, 자식이. 이러나 저러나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이사하면서 잡았습니다. <laughs> 이건 아니구만. 그 이것도 물은 것다라니까. 이것도 그거 봐, 물었잖아. <laughs> 이것도 물은 것더라니까. <laughs> 딱 당겨 보니까 알겠어.
<laughs> 오라 할 때는 안 오고, 씨. 열한 시 사십 분에 이사하면서 두 마리 잡았습니다. 아이, 두 대가 다 물렸습니다. <laughs> 에이씨, 입질해야 할 때는 안 하고, 씨. 아, 그저께 서른 마리 잡은 게 타격이 큰데. <laughs> 가만히 있으니 좋다. 아, 이사하고 첫밥 던졌습니다. 아, 이사하는 도중에 두 마리 잡았습니다. <laughs> 왼쪽 대 걸었는데 또 오른쪽에가 또 물어가지고, 아, 입질도 못 보고 그냥 손맛만 봤습니다. 그래도 두 마리 잡았습니다. 아, 이제 점심 먹고 와서 또 한번 해봐야겠습니다. 날씨 좋습니다. 언제 비 왔냐는 듯. 한 시 이십 분입니다. 점심 먹고 왔습니다. 아, 몰래 낚시하고 갈라 했는데 짱대 공주님한테 딱 들켜가지고 점심 먹고 왔습니다. <laughs> 짱대 공주님이 갖고 있는 네 마리를 주셨어요. 기본 네 마리를 잡아야 된답니다. 아, 네 마리 갖고 안 되지. 이십 마리는 잡아야지. 두 시 이십 분입니다. 아, 아직 찌 움직임을 못 봤습니다. 이사하면서 두 마리 잡고 찌 움직이는 건 못 봤습니다. 이상한데요. 이 오늘 토요일인데 사람들도 별로 안 들어오고 요즘 조황이 별로 안 좋았나 봅니다. 아, 왜 성은낚시터는 고기가 잘 안 나올까요? 담배를 밑에서 던지면은 문다 이런, 이런 말이 있다는 거지. 아이씨, 이거 봐. 이렇다니까. 아, 진짜, 씨.
안 나오는데? 아, 이제 떴어요. 오이씨, 왜 이렇게 힘을 쓰지? <laughs> 야, 씨, 목줄, 목줄을 낚싯줄 오십 센티미터로 해놨더만은 바로 없어져 버리네. 야, 얘들 너무해. 아이, 얼굴 좀 보자. 아니, 조그마한 놈이 이렇게 힘을 써. 두 시 사십오 분에 세 마리 잡았습니다. 하도 입질이 없어갖고 낚싯줄 목줄로 오십 센티미터 이상 길게 놨더만은 금방 없어졌습니다. 야, 조금 더 해보고 목줄을 바꿔야겠습니다. 한 사랑은 아휴, 그때 성은 몇 마리 나올 줄 알았지. 그래도 다섯 시입니다. 아, 너무합니다. 입질 한번 없습니다. 세 마리 더 꾸역꾸역 잡았는데 케미 꽂고, 아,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아, 오늘 토요일 주말인데 사람들이 별로 안 들어왔습니다. 오씨, 이야, 코코볼 꼽아놨는데 바로 입질 들어와 버리네. 자, 봅시다. 다섯 시 팔 분에 네 마리 잡았습니다. 야, 너무 입질이 안 들어와가지고 코코볼하고 떡밥을 딱 달아놨는데 바로 입질이 들어왔습니다. 야, 코코볼 한번 계속 써봐야겠습니다. 야, 코코볼인데 이거? 응? 코코볼이야. 이리 오세요.
이리 오세요, 이리 오세요. 아주 빵 좋은 눈 나왔습니다. 다섯 시 십칠 분에 다섯 마리째 잡았습니다. 코코볼 먹고 나온 것 같습니다. 와, 의외입니다. 개밥은 안 먹고 코코볼을 먹나 봅니다. 개밥은 안 먹고 코코볼은 먹어요. 여섯 시 오 분입니다. 케미를 꽂아야 될 때가 됐나 봅니다. 카메라가 찌를 못 잡고 있습니다. 케미로 바꾸어 끼워야겠습니다. 에이 참, 코코볼로 두 마리 딱 나와서 좀 더 나올까 기대했는데 안 나와버립니다. 고기 잡기 되게 어렵습니다. 여섯 시 사십 분쯤 됐습니다. 아, 여섯 시 반 되니까 깜깜해졌습니다. 이야, 이제 뭐 밤낚시 충분히 하겠습니다. <laughs> 밤낚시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. 여덟 시가 다 돼갑니다. 아이씨, 까딱도 안 합니다, 진짜. 고기 잡는 사람이 없습니다. 아, 케미 꽂고 한 마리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없다. 없어졌어. 이씨, 너무 질란다. 밤에는 개밥을 먹어요. 밤에는 개밥을 먹어요. 힘이 세진 거야. 힘이 없어진 거야, 내가. 여덟 시 오 분에 여섯 마리 잡았습니다. 아주 씨알 좋은 향어가 나왔습니다. 좋습니다. <laughs> 개밥 먹고 나왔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없어? 아이씨, 싹 빨았는데.
오! <laughs> 뭐야? 아이씨, 불이 깜빡깜빡해. 열 시입니다. 아, 캠 꽂고 한 마리만 잡았으면 좋겠다 했는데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조금만 더 하다가 들어가 자겠습니다. 야, 오늘 진짜 고기 안 나옵니다. 지금까지 여섯 마리 잡았습니다. 이렇게 성은이 고기가 안 나왔었나? <laughs> 튜브 엘이디가 갑자기 탁 꺼져버렸습니다. 그래서 보니까 접촉이 불량입니다. 약실이 좀 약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본의 아니게 지금 한 대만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열 시 이십 분, 한 십 분만 더 하다가 오늘은 끝을 내겠습니다. 아, 진짜 고기 잡기 어렵습니다. 여섯 시 십 분입니다. 이제 밝아지고 있습니다. 아, 어저께는 여섯 마리밖에 못 잡았습니다. 오늘 아침에 부지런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비가 와서 거의 다 철수했습니다. 한 서너 명 앉아 있습니다. 비가 개어서 그런지 조사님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아, 저 조사님들도 한 두 자릿수를 꿈꾸고 올 건데 다들 많이 잡았으면 좋겠습니다. 아, 터졌어. 아, 또 터졌어. 아, 이야, 따 진짜 오래간만이야, 오래간만. 오래간만인데 끌고 나오고 있어. 오래간만인데 씨 끌고 나오고 있어. 에이, 할 수 없다. 에이, 할 수 없다. 에이, 할 수 없다. 야, 가면 안 돼. 가면 안 돼, 가면 안 돼. 일곱 시 사십팔 분에 아침 첫 수를 잡았습니다. 목줄 오십 센티미터 낚싯줄로 바꾸고 난 뒤에 잡았습니다. 이야, 아무래도 낚싯줄이 유리한 것 같습니다. 잘 끊어져서 문제지.
아, 또 터졌어. 못 쓰겠어 이거. 어, 어디까지 갔냐? 아니. 여덟 시 반에 아침 두 마리 잡았습니다. 아침에 두 마리 터트리고 두 마리 잡았습니다. 여덟 마리째. <laughs> 사브리. 바늘을 묶었습니다. 이게 감슴돔 팔 호 정도 됩니다. 칠 호 정도 쓰니까 자꾸 빠져가지고 길게 썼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핀을 달았습니다. 이렇게 해갖고 뽕돌 밑에 딱 꼽으면 되거든요. 한번 써보십시오. 굉장히 편합니다. 이거. 이것 때문에 뭐 입질이 안 좋다든지 고기가 안 낚이다든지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. 쓰는데 아주 유용합니다. 권장해 드립니다. 아, 그저께 동신곡에서 서른두 마리 잡았는데요. 그때 제 옆에 앉으신 분이 성은에서 네 마리 잡고 입질이 없어서 동신곡으로 오셨다 그랬거든요. 해보니까 확실히 입질이 없습니다. 성은 낚시터가 좀 고기도 잘 나오고 사람도 좀 많이 왔으면 좋겠는데
된장찌개 하나 시키신 분 자리했습니다. 된장찌개 하나 시키신 분 오세요.
고기가 잘 안 나오니까 일단 사람들이 잘 안 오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여기 잔챙이가 너무 많으니까 메기를 한 이백 킬로그램, 삼백 킬로그램를 풀어가지고 그럼 메기도 잡을 수 있고 또 메기가 잔챙이를 다 잡아먹으니까 입질이 훨씬 좋아질 것 같아요. 지금 막 밥질을 굉장히 해도 밥질 효과가 없어요. 잔챙이들이 다 먹나 봐요. 물론 물에 들어가서 본 건 아니지만 느낌상 그렇습니다. 그래서 메기를 좀 많이 넣으면 좀 좋은 낚시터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짱대 공유님한테 전달했는데 두 번째 전달했거든요.
기왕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한마디 더 하자면, 여기 성은낚시터 야외 화장실이 별로 안 좋거든요. 그 샤워 시설에 가면 세면대 하나만 있으면 발에 물 안 튀기고 세수할 수 있는데, 그거 하나 설치해 달라고 몇 년 전부터 이야기했는데, 세면대가 안 되면 그냥 싱크대 못 쓰는 거라도 하나 갖다 놓으면 세수할 때 발에 물이라도 안 튈 건데, 그거를 몇 번 이야기했는데 안 가본 모양입니다. 화장실 정리를 좀 하고 세면대라도 하나 설치했으면 몇 년을 다녔는데 그대로입니다. 몇 번을 이야기해도 안 듣고 <laughs> 뭐 제가 이야기한다고 다 듣는 건 아니지만, 그래도 성은낚시터를 좀 잘 되기를 바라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한마디 올리면 그렇습니다. 어, 없어졌다. 야, 어디 갔어? <laughs> 야, 씨, 던지자마자 없어지냐? 야, 던지자마자 없어졌어. 던지고 딴 일 하고 있네. 조그만한 놈 나와. 아, 아, 떨어졌어. 들어가면 안 돼. 아홉 시 삼십오 분에 아홉 마리째 잡았습니다. 코코볼만 딱 달아놨는데 그거 먹고 나왔습니다. 던지자마자 찌가 없어졌어요. 좋습니다. 한 마리 남았어요. 코코볼만 딱 먹-, 먹었어. 어이, 들어왔다. 이거 들어왔다. 이거 아니야? 아이씨. 이거 튜브 엘이디인데요. 첫날 쓰다가 요 앞에 이게 꼭지가 있어요. 봉. 그게 떨어져 나갔습니다. 근데 뭐 불이 들어오니까 그냥 썼어요. 근데 이게 튜브가 돼갖고 부력이 조금 나가더라고요. 근데 이제 문제는 이게 <laughs> 접점이 안 좋아가지고 불이 꺼져 버렸습니다. 두 번째 날 썼는데 접점이 안 돼가지고 불이 꺼져 버렸습니다. 불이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그러고 지금 아예 안 들어오는데, 이게 이렇게 톱이 길면 여기가 무게를 많이 받기 때문에 접점이 많이 흔들려요. 그래서 이거를 차라리 무게 좀 나가더라도 이 약실을 이렇게 크게 한 사, 오 센티미터 정도까지 해도 부력 때문에 상관없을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너무 약해요, 보니까.
이게 두 번 썼는데 하나, 한 번은 이게 빠져나가 버리고 한 번은 약실이 안 돼 버리고 이래가지고 어떻게 쓰겠어요? 근데 두 번 썼는데 이렇게 고장이 나버렸습니다. 근데 이건 에이에스가 또 안 된다고 그러네요. 값이 이만 원씩이나 되는데 좀 튼튼하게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열 시 오십 분입니다. 아, 지금 아홉 마리 잡고 한 마리가 안 남아가지고 지금 철수를 못하고 있습니다. 한 마리 잡을 때까지 <laughs> 계속 해보겠습니다. 열한 시 이십오 분입니다. 마지막 밥에 들어갔습니다. 아, 그 한 마리를 안 내줍니다. 끝까지 한 마리 잡고 갈라 했는데 한 마리를 계속 안 내줄 것 같아가지고 포기하고 가야겠습니다. 아, 어저께는 아, 진짜 고기 안 나오니까 재미없더라고요. 다섯 마리 잡고 케미 꼬꼬 한 마리 잡고 해서 여섯 마리, 아침에 세 마리 잡고 해서 아홉 마리 잡았습니다. 야, 고기가 잘 안 나옵니다. 아, 성은 낚시터가 고기도 좀 잘 나오고 사람도 많이 들어오고 그랬으면 참 좋겠습니다. 아, 열한 시 사십 분이 다 됐습니다. 끝을 내겠습니다. <laughs> 결국은 아홉 마리로 끝이 냅니다. 아, 아쉽습니다. 오늘은 목줄 오십 센티미터짜리 낚싯줄이 유효했습니다. 아, 진짜 이게 어렵네요. 한 이십 마리 잡아야 되는데 맨 와서 열 마리를 못 채워가니까 올 때마다 망설여집니다. 오늘은 일요일이라서 짧은 데들이 몇 분 들어오셨습니다. 긴 데는 몇 명 안 들어왔습니다. 일 박 이 일 성은낚시터에서 낚시를 하였습니다. 추석 연휴가 끝나가길래 무척 아쉬웠는데 그 아쉬움을 달래려고 성은낚시터에서 낚시를 했습니다. 아, 여기 올 때는 한 스무 마리 잡고 싶었었는데 아, 그렇게 되지 않았습니다. 일단 열 마리를 목표로 달려봤지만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습니다. 아, 어제 오전에 다섯 마리 잡고 케미꼬꼬 한 마리, 오늘 아침에 세 마리 해서 아홉 마리 잡았습니다. 아, 성은 낚시터는 영 고기 잡기 어렵습니다. 열 마리 채우기도 굉장히 어렵습니다. 스무 마리는 채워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이번 여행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다음번 여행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